구독자 여러분, 팽아! 유튜브 영상 작업하실 때 자막의 시간 엄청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이 자막이라는 것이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없고 매번 시간은 반복해서 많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자막과 관련한 작업 환경은 제일 먼저 효율화를 해놔야 합니다. 효율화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가장 기본은 제가 늘 말씀드렸듯 선택의 폭을 최소화해 놓고 고민하는 시간과 반복 작업하는 시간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저런 자막들을 새롭게 만들지 마시고 내 취향의 자막 스타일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고민 없이 새로 만드는 작업 없이 그걸 기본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물론 특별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에는 그때에 맞는 특별한 자막을 새로 만들면 되고요. 그럼 오늘은 요즘 최고로 핫한 펭수 영상의 자막 스타일을 따라 만들어 보면서 자막을 어떻게 관리하면 우리의 피같은 편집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펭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오늘 보여드릴 모든 자막 템플릿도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게 첨부해 두었습니다. 내용이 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번 영상은 상편과 하편으로 나눠서 구성할 예정이고요. 먼저 상편은 실전 펭수 영상 자막 따라 만들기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펭수 영상을 보면 기본 자막 스타일은 흰색의 강조 컬러 하나, 검정 하나 이 정도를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걸 고딕 명조로 두 벌 정도 만들어 놓고 대부분의 기본적인 자막은 이걸로 쓰는 거죠. 거기다가 여기 푸하하, 크크크 웃는 거 묘사해 놓은 거 보이시죠? 감정이나 상황, 의성어, 의태어 묘사는 요걸로 쓰는 겁니다. 이렇게 용도별로 기본 스타일을 쓰는 것, 이것은 옳습니다. 펭수라서 무조건 옳은 것도 맞지만 선택할 것이 많아질수록 편집 시간은 길어지니까요. 이제 우리도 펭수 영상처럼 하단 기본 자막, 고딕, 명조 스타일, 그리고 감정 상황 묘사용 스타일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기본 자막부터 만들어 봅시다. 우선 비슷하게 만들고 싶은 자막이 있는 영상의 스크린샷 하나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최대한 가까이에서 보면서 따라해야 하니까요. 가져온 이미지를 위로 좀 올려주고 새로 만들 자막이 잘 보이도록 컬러 매트를 하나 생성한 다음에 참고 이미지 밑에 깔아줍니다. 이제 자막이 잘 보이겠죠? 그럼 레거시 타이틀 창을 열어줍니다. 저는 레거시 타이틀 창을 컨트롤 T로 설정해 두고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똑같은 텍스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펭수 자막과 비슷한 느낌이 나도록 배달의 민족 한나는 11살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크기를 비슷하게 맞춰 볼게요. 한 140 정도? 보시면 글자 크기 자체는 비슷한데 글자 사이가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라서요. 글자 사이를 좀 좁혀 보겠습니다. 트래킹의 수치를 마이너스 6 정도로 줘볼까요?
네, 제법 비슷해졌죠? 이제 글씨 색상을 필에서 컬러 여기를 찍어서 하얀색으로 넣어줍니다. 그 다음은 외곽선을 넣어볼게요. 자, 여기 스트로크에서 Outer Stroke Add를 눌러서 외곽선을 하나 추가를 해주는데요. 두께가 조금 얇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치를 12 정도로 바꿔볼게요. 이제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Outer Stroke를 Add 한 번 더 눌러서 추가해 준 후에 여기 타입 엣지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걸 Depth로 바꿔서 입체감을 줍니다. 그리고 각도를 위 자막과 맞춰주기 위해서 45도로 줍니다. 네, 비슷하죠? 그런데 깊이감이 좀 덜하네요. 그럼 사이즈를 10에서 15 정도로 바꿔볼게요. 어때요? 제법 비슷하죠? 느낌 있죠? 네, 기본 자막이 됐으니까요. 이제 스타일을 저장해 볼게요. 스타일을 저장할 때는 여기 아래 Legacy Title Styles 보이시죠? 그 옆에 있는 햄버거 버튼을 누른 후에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데 New Style을 눌러야 됩니다. 근데 이게 새 문서를 만드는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작업한 거를 새로운 스타일로 저장한다는 거니까요. 헷갈리지 마시고요. New Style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름을 넣어주는데 이제 이름 정리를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희는 이 자막 스타일을 하단 기본 고딕 하양 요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목록 맨 뒤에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드래그해서 목록의 맨 앞으로 가져옵니다. 왜냐면 우리는 이 기본 자막을 제일 많이 자주 쓸 거잖아요. 그래서 목록의 맨 앞에다가 가져다 놓는 겁니다. 이제 강조 컬러를 입힌 걸 스타일로 적용할 차례인데요. 펭수 자막처럼 웃음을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에 자, 오른쪽에 필의 컬러를 노란색으로 비슷하게 바꿔줍니다. 이 키 컬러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상이나 여러분 채널의 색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스타일을 저장할 때에는 여기 바꿔준 부분 글자들의 사이를 클릭해준 후에 자, 커서가 요 가운데 있죠. 그 다음에 똑같이 저장해주면 됩니다. Legacy Title Styles에 가서 New Style, 그리고 이번에는 이름을 하단 기본 고딕 그리고 노랑 이렇게 해줄게요. 자, 똑같이 목록의 맨 뒤에 생성된 거 보이시죠? 요걸 드래그해서 기본 자막 다음 두 번째로 가져와 줍니다. 이제 여기 검정색, 반전돼 보이는 검정색 스타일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뭐 좀 복잡해 보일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간단해요. 먼저 글자 색상을 필에 가서 검정색으로 바꿔주시고요. Outer stroke 두 개 있죠. 요거를 이것도 흰색, 그리고 이 아래 것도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런데 위에 보시면 검정색으로 얇은 라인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간단하게 Outer Stroke에서 Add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네, 기본적으로 검정 라인이 추가되잖아요. 아까처럼 스트로크를 12 정도로 살짝 더 두껍게 만들어주면 스타일 완전 비슷하죠? 좋아요. 이제 저장해 볼게요. 아까처럼 글씨 가운데를 클릭해 준 후에 Legacy Title Styles에서 New Style, 이번에는 이름을 하단 기본 고딕 그리고 검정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역시 맨 뒤에 있는 걸 드래그해서 하나 둘 세 번째로 가져옵니다. 자, 이걸로 기본 고딕 자막 스타일 작업도 끝이 났고 세팅도 끝이 난 겁니다. 이걸 어떻게 쓰냐면요. 자, 제가 원하는 자막을 한번 써볼게요. 지금 당장 구독을 누를 타이밍. 자, 이렇게 글씨를 쓴 다음에 전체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기본 하얀색을 한번 클릭해주면 적용이 됐죠. 이제 내가 강조하고 싶은 글자 부분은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준 다음에 아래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노란색이나 검정색을 눌러만 주면 바로바로 부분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엄청 쉽죠? 이번엔 명조 스타일을 한 벌 더 만들어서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건 더 쉬워요. 왜냐면 방금 작업한 기본 고딕 자막 스타일에서 폰트만 바꿔주고 이름만 바꿔서 다시 저장하면 끝이거든요. 참고로 실제 펭수 자막에서 쓰고 있는 명조 폰트는 디자인 210의 210 오복상회라는 폰트입니다. 완전 귀엽죠. 하지만 유료니까요. 저희는 느낌은 많이 다르지만 무료인 배달의 민족 연성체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물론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취향의 폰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 작업한 전체 텍스트에 이렇게 새로운 폰트를 적용하고요. 저장만 3번 해주면 됩니다. 우선 하얀색 기본부터 이 글자 사이를 클릭해서 커서가 위치하게 한 후에 하단 Legacy Title Styles New Style, 이름은 하단 기본 명조 하이픈 하양 이렇게 저장을 할 건데요. 두 번 더 저장을 해야 되니까 여기 하이픈까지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C로 복사해 두겠습니다. 저장된 거 보이시죠? 요걸 드래그해서 네 번째로 위치시켜 줍니다. 이제 노란색 부분, 이 노란 부분 사이를 클릭해서 커서를 위치해 주시고 Legacy Title Styles New Style, 그리고 이름은 이번엔 컨트롤 V 한 다음에 노랑으로 저장을 하고 목록의 다섯 번째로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마찬가지로 요 타이밍, 요 검정색 글자 있는 부분도 사이를 클릭해서 커서를 위치한 후에 Legacy Title Styles New Style, 그리고 이름은 이번엔 컨트롤 V하고 검정으로 저장을 해서 역시 드래그해서 맨 위 마지막 여섯 번째로 위치시켜 줍니다. 이제 기본 자막 스타일은 명조와 고딕 두 벌이 생겼습니다. 벌써 스타일이 6개가 됐죠. 하단 기본 자막 스타일을 만들었으니 감정 표현이나 상황 묘사에 쓰는 스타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아까와 동일하게 참고하고자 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배경으로 깔고 나서 그 위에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장난이라고 괄호친 거 보이시죠? 이걸 따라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텍스트를 입력해 볼게요.
그리고 저는 비슷한 느낌의 무료 폰트인 야놀자 야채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볼드까지 해주고요. 글자 크기는 90으로 해볼게요. 느낌 비슷하죠? 그리고 옆으로 좀 퍼져 있으니까 트래킹을 -3 정도로 조절해 줄게요. 그리고 필 컬러를 완전히 하얀색으로 동일하게 바꿔주고, 여기 뭐 간단하게 외곽선만 그어주면 되니까요. Outer stroke add를 한번 해주고 검정색 테두리를 좀 두껍게 40 정도로 해줄게요. 끝났습니다. 이제 색깔만 바꿔가면서 저장을 해주면 되겠네요. 이제는 특정 상황에 쓰는 스타일들을 만들어 볼까요?
아니, 봤으면 말을 해줘야죠. 왜 떼야니? <laughs> 떼야지.
이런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제발 구독 좀 해달라고! 자, 참고할 자막 스크린샷 이미지를 올려놓고 legacy title 창을 엽니다. 똑같은 글씨를 입력해 볼게요. 글씨 크기는 145 정도로 하고요. 컬러를 제외한 자막 스타일은 기본 스타일과 동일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둔 기본 자막 명조 스타일을 적용합니다. 이번에는 좀 더 강렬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배달의 민족 을지로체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폰트 크기는 160 정도로 조금 더 키우는 게 좋겠네요. 이제 글씨색을 동일하게 맞춰줄 건데요. 요거는 필에서 fill type을 solid가 아니라 linear gradient로 해주면 됩니다. 여기에 그럼 시작점, 끝점이 있는데 먼저 시작점을 클릭해서 자, 위와 비슷하게 주황색으로 맞춰주고요. 이번엔 끝점을 맞춰줄게요. 끝점 컬러를 클릭해서 약간 짙은 빨간색 정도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근데 요 색 차이가 조금 다르죠? 이거는 시작색과 끝색의 사이를 조금 더 벌려주시면 조정이 가능합니다. 비슷한 느낌 나죠? 이제 것과 동일하게 텍스트 더블 클릭, 그리고 legacy title styles new style, 이름은 간단하게 분노로 저장하죠. 이 정도면 느낌은 비슷하죠? 근데 이제 이렇게 불 타오르는 이미지 이런 것들을 효과로 줘야 되잖아요. 이런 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무료 불 이미지 이런 거를 적용해 주면 됩니다. 빈 공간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그래픽, Insert Graphic 하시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가끔 스타일이 미리 선택되어 있으면 이렇게 이상하게 이미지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적용된 스타일 효과를 제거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사이즈를 적당히 조정하시고 위치를 또 조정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글씨보다 이미지가 위에 있을 때는 글씨 객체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Arrange, Bring to Front 하시면 됩니다. 이건 파워포인트랑 뭐 비슷하죠. 끝! 이제는 이런 케이스별 스타일들을 대충 따라하면서 몇 개만 만들어두면 끝입니다.
아, 그럼요. 음악해요.
펭수 영상에서 왕왕 볼 수 있는 그라디언트 컬러 강조 스타일입니다. 우선 음악 큐라고 쓰고 기본 자막 고딕 스타일을 적용합니다. 글씨 크기는 260, 아니 80 정도를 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울여줘야 되니까요. 이럴 때는 slant 값을 한 20 정도 주겠습니다. 이제 펭수 특유의 그라디언트를 넣어줄 건데요. 자, 우선은 리니어 그라디언트를 해주고요. 시작값을 붉은색으로 줍니다. 그리고 나서 repeat 보이시죠? 여기를 1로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위아래로 퍼지게 되는 색깔이 나오는데요. 이 간격을 조금씩 조절하다 보면 비슷한 느낌이 나죠? 그리고 빨간색이 조금 센 것 같으니까요. Opacity 값을 90 정도 줘서 약간 연하게 해볼게요. 완성! 자, 그럼 New Style로 저장합니다. 이름은 하단 강조 고딕 빨강 그라데이션. 그리고 파란색도 하나 더 만들 거니까요. 이름은 컨트롤 C로 복사를 해둘게요. 그리고 이번엔 빨간색 대신에 파란색으로 컬러를 변경해 주고요. New Style로 저장합니다. 이번엔 컨트롤 V하고 파랑으로 수정해서 저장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펭수 내면 독백의 자막 스타일입니다. 왠지 좀 어렵고 복잡해 보이지만 방금 전에 했던 그라데이션을 살짝만 응용하면 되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선 똑같은 내용을 입력해 주고요. 글자체는 나눔 명조, 그리고 굵기는 엑스트라 볼드로 해주겠습니다. 이제 글자 크기는 비슷하게 120 정도로 해주고요. 글씨가 약간 기울어져 있으니까 slant 값을 12 정도로 해줄게요. 이제 색칠 차례인데요. 자세히 보면 방금 전에 했던 그라디언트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리니어 그라디언트, 시작색은 요 가운데 약간 빛나는 부분 있죠? 약간 밝은 분홍 정도로 해줍니다. 그리고 끝색을 요 조금 짙은 핑크 자주 요 색깔로 해줄게요. 이 다음에 뭐 해야 되죠? 기억나시나요? 자, repeat 값을 1로 해주면 요 그라디언트가 위아래로 퍼져나갑니다. 이제 시작점, 끝점을 조금 조정해 줘서 위치를 맞춰 주시고요. 원 자막을 보면 요 빛이 약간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앵글 값을 마이너스 10도 정도로 조정해 줍니다. 근데 아직 좀 많이 다른 것 같죠? 네, 걱정 마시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이제 외곽선을 하얗게 줄게요. Outer stroke를 Add 눌러서 검정색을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좀 더 굵게 만들기 위해서 두께를 40 정도로 할게요. 갑자기 느낌이 꽤 비슷해졌죠? 자, 이제 이 하얀 뽀샤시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그림자 효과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자, 이 아래 섀도우를 체크해 주시고 검정색 그림자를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이제 distance를 0으로 바꿔주고요. 뽀샤시 효과를 강조해 주기 위해서 사이즈를 20, 스프레드를 50 정도로 해줄게요. 어때요? 느낌 있죠?
이번엔 강렬한 느낌을 표현해주기 좋은 붓글씨 스타일입니다. 우선 글자를 입력해주고 아까 만들어뒀던 기본 자막 스타일 명조를 적용해줄게요. 전체를 하얀색으로 해주고 남극의 기운 여기를 검정색으로 적용합니다. 이제 붓글씨 느낌의 폰트를 적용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무료 폰트인 포천 막걸리채를 사용하겠습니다. 글자 크기는 200으로 맞춰줍니다. 어때요? 폰트는 다르지만 느낌은 비슷하죠? 이제 하얀 글자 사이에 클릭한 후에 New Style로 강렬 붓글씨 하양 앞에를 복사한 후에 이렇게 저장을 해주고 검은색 부분에서 더블 클릭한 후 New Style로 컨트롤 V 검정 이렇게 저장해주면 끝! 이런 걸 몇 개만 취향에 맞게 만들어 주세요. 그런데 이런 게 또 너무 많아지면 어떤 걸 쓸지 고민하느라 시간을 쓰게 되니까요. 적당하게 조금만. 마지막으로 흔히들 많이 쓰는 강조용 네 글자 혹은 두 글자 큰 글씨. 먼저 절이라고 써주고 꽉 찬 볼드 느낌을 주기 위해서 폰트는 에스코어 드림, 폰트 스타일은 가장 두꺼운 굵기인 9 블랙으로 해줍니다. 글자 크기는 350, 글자 색은 우선 검정으로 해줄게요. 뒤에 사각형은 여기 사각형 툴을 써서 위에 대고 비슷하게 그려주면 됩니다. 면이 검정색이니까 하얀색으로 바꿔주고 글씨 뒤로 놓는데 이렇게 글씨가 뒤에 있는 경우에는 글씨 레이어를 클릭하고 마우스 클릭해서 Arrange Bring to Front, 파워포인트랑 비슷하죠. 사각형과 글자를 같이 선택하고 얼라인을 써서 정렬을 해주고요. 같이 첫 번째 글자 위치로 옮겨줍니다. 이제 복사를 해줄 건데요. Alt키를 눌러서 이렇게 커서 모양이 바뀌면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해주다가 Shift를 누르면 평행으로 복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이요. Alt Shift를 같이 누르면 이렇게 회전하는 걸로 바뀌니까요. 먼저 Alt를 누르고 마우스 클릭 드래그를 하다가 Shift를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이제 복사한 배경 사각형의 색을 바꾸고 글자의 색도 바꿔줍니다. 이제 교차해서 세 번째, 네 번째 글자도 복제해 주시고 자막 내용을 바꿔볼까요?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좀 있습니다. 레거시 타이틀 스타일에서 저장할 수 있는 것은 폰트 스타일이지 도형이나 이미지를 함께 저장해 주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매번 도형을 그려주거나 매번 불 이미지를 Alt 클릭 Shift로 복붙해줘야 할까요? 매번? 매번? 자, 이건 하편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사실 이건 진짜 개꿀팁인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요. 우선은 방금 본 대로 원하는 영상의 자막 스타일을 따라 만들어 보면서 나만의 자막 스타일을 만들고 저장하는 걸 연습해 보시고요. 너무 아쉬워하지는 마시라고 아까 보여드렸던 자막 템플릿들을 언제나처럼 무료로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편하게 그대로 혹은 마음대로 수정해서 사용하세요. 다운로드 받은 자막 스타일을 적용하는 방법은요. 프리미어에서 레거시 타이틀 창을 열고 여기 Legacy Title Styles 햄버거 메뉴를 누른 다음에 여기 Append Style Library 이걸 선택해주고 다운로드 받은 펭수 스타일 레거시 타이틀 얘를 열기로 열어주면 이렇게 맨 뒤에 오늘 영상에서 함께 만들었던 펭수 스타일의 자막들 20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Replace Style Library를 하면 펭수 자막 20개만 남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기존의 자막들이 다 날아가니까요. Append Style Library로 자막을 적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격려 댓글이 많을수록 힘내서 하편을 빠르게 올릴 테니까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팽빠!